오리야, 핸드폰 줘. 오리야, 이거 사야 돼. 삼촌 지금 주식 사야 돼. 오리야. 오리야, 핸드폰 주라고. 오리야, 핸드폰 줘. 오리야, 핸드폰 줘. 삼촌이 저거 해야 돼. 임마. 오리야, 삼촌 주식 좀 하자. 핸드폰 줘. 이 새끼야. 저거 해야지 내가 네 사료 사준다. 우리 핸드폰 줘. 오리야. 우리 핸드폰. 삼촌 주식해야 돼. 핸드폰 줘. 삼촌 주식해야 된다고. 핸드폰 줘. 야, 뭐 이상한 눌렸잖아, 지금. 저거 해야지 삼촌 너도 사료 사준다.